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스코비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인스코비 의견 거절 충격이 지금은 좀 잠잠해진 듯한 그런 모습을 일단 뭐 한 2, 3일 정도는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기는 한데 이게 그 화끈한 반전이 가능할 것인가, 네, 이 부분인데요. 자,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원인은 우리가 대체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해소해 나가기 위한 방법이 있을 것이고, 네, 어느 정도 이제 감 잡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만은 그 방법들에 좀 주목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거 다 좋은데 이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적인 투자를 또 해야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가장 현명한 대안이 어떤 것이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따라서 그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대박을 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종목, 요걸 말씀을 드릴게요. 네, 가장 핵심이 되는 이유는 바로 요거죠. 예, 요겁니다. 요 대박주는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인스코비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뭐 하여튼 어렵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렇다 하더라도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도 이제 인스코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사측에서는 여하튼 회사를 살리려고 한다면 이제 주가를 관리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 건과 관련한 급작스러운 재료나 또는 수급적인 특이한 반전 신호, 뭐 이런 것들도 나올 수가 있죠. 만약에 이런 것들이 갑자기 나온다고 한다면 그런 경우에 우리가 빠르게 움직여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하튼 이런 장중의 실시간적인 정보나 판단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죠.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많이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인스코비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으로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꼭 문자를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제가 뭐 일전에 그 반기 보고서 보면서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떤 중요한 해답을 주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금감원을 통해서 나오는 이 뭐 분기 보고서나 반기 보고서나 결산 보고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뭐 한 번 아니라 수십 번 보면서 우리가 어떤 영감을 좀 얻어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더 특이한 것들을 말씀을 다시 드리겠는데요. 지금 회사에서는 결국 뭡니까? 일단 지금 현재 자본 잠식이 일부 발생이 있는 상황이니까 이 자본을 늘려야 돼요. 그죠? 자본을 늘리면 자본 잠식이 좀 개선이 됩니다. 자기 자본을 늘려야죠. 자기 자본을 늘리려면은 결국 이제 외부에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자금 갖고 와서 이게 제일 좋죠. 그죠? 근데 지금 실적이 어렵게 일단 결과가 나왔는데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쉽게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럴 경우 이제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고, 근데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주가 내려갈 때 하면은 이게 청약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거리를 마련할 수도 있어요, 사측에서. 그러니까 이런 유의 주가 관리 과정을 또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예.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최악의 경우는 감자를 할 수도 있죠. 감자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감자 차익이 이제 발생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이 재무 구조가 일단 개선은 돼요. 개선은 됩니다. 그죠? 하지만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유상증자를 해야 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실제로 감자보다는 당연히 이제 유상증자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근데 일전에 공지사항에서 나왔다시피 뭐 증자건도 고려하고 있다 하니까 일단 바깥에서 좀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이런 건 일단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사실 뭐 지금 인스코비의 문제는 결국 여기 나와 있지만 이 관계기업 투자에서 실패를 한 거예요. 그죠? 뭐 셀루메드나 아피메즈 이런 데서 실패를 한 겁니다. 이게 한 500억대 뭐 이렇게 그 원전 가격이, 그런데 이게 이제 187억으로 평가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평가가 되도록 상황이 안 좋아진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관계기업 투자에서 나오는 게 쭉 나옵니다. 셀루메드 같은 경우 25%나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게 취득원가가 514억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결국 이제 크게 떨어진 거죠. 크게 떨어진 거예요. 아피메즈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현재 부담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압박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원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 상황을 좀 타개를 해야 되는데 이미 지금 현재는 뭐 사실 좀 엎질러진 물이 돼버린 거죠. 그죠? 네, 엎질러진 물이 돼버린 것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여하튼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예. 자, 여기 나와 있죠. 예, 여기 나와 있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렸고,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문제가 돼서 결국은 이제 이 건 때문에 크게 단기 순손실이 발생을, 여기 보시듯이 단기 순손실이 크게 난 겁니다, 지금. 네. 지금 여기 보니까 60억 정도 손실이 났죠. 네. 지금은 여하튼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 자본은 622억인데 지금 회사의 재산이 지금 329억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차이 금액만큼은 까먹은 겁니다. 까먹었다고 그러죠. 까먹은 게 바로 이제 잠식입니다. 50% 이상 잠식은 아니지만 한 45% 잠식은 된 상태예요. 이걸 그냥 놔두면 또 올해 말에 가서는 50% 이상 잠식이 나타납니다. 그죠? 네, 지금 이런 정도의 손실 규모나 추이로 볼 때 50% 이상의 잠식이 나타나요. 그렇게 되는 거죠. 이 50% 이상 잠식이 나타날 때는 제재를 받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걸 일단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증자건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증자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살아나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결국 최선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감자보다도 일단 증자를 해보다가 증자를 하다가 안 되면 그때는 감자를 하는 거죠. 그죠? 증자를 해서 돈이 안 모이면은 결국 감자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재무구조가 개선이 되고, 그러면 일단 면피는 한단 말이에요. 면피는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가 다시 살아야겠지만 그런 수순입니다. 여하튼 그런 부분이고, 셀루메드도 결국 다시 얘도 잘 살아야 되는데, 얘도 지금 현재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의견 거절이죠. 같이 살아야 됩니다. 투자한 회사가 좀 살아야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왜 이 셀루메드, 아파티닙 뭐 이런 쪽에 이렇게 과격한 투자를 하나요? 지금 현재 자본 총계의 한 절반 정도를 그런 쪽에 투자를 해놨어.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쉬운 게 이제 그게 인스코비가 인스코비 사업 쪽에 그 자산을 많이 써야지 왜 그런 쪽에 뭐 절반 이상을 씁니까? 너무 과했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지금은 결국 인스코비가 물론 증자를 위해서 뭐 호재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관리할 수도 있어요. 관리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호재 터트려서 주가를 이렇게 지금 관리해서 여기서 증자를 터트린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주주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케이스죠. 왜냐하면 위쪽으로 올라갈 때 타임을 좀 볼 수 있죠. 1번처럼 되면은. 하지만 여기서 더 미끄러졌다가 나중에 발표를 해서 들어올리면 사실 지금 비중을 좀 축소를 해놓는 게 필요한 거죠. 그랬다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 다시 저점에 다시 사면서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린다든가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상황이 안 좋으면 뭐 안 사는 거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일부 팔았는데 위쪽으로 다행히 올라갔다. 그러면 나머지의 매도 타임을 한번 나중에 봐서 거기서 일단 나머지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흔들릴 때 그때 우리가 다시 저가 매수 여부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그때 가서 타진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수순을 잡아야지 지금 당장 이런 반등이 1번처럼 나올 것이다. 네, 이런 최상의 기대만 해가지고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뭐 이렇게 밀려버리면 어떡하시려고. 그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서운하더라도 일부라도 좀 축소를 해놓고 그 어떤 자금을 마련을 해 놓으셔야 또 복수할 기회를 잡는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사실 생각은 있지만 실천이 안 되죠, 그런 게. 그죠? 실천이 안 돼요. 하지만 전부 다 우리가 매각하는 게 아니라 일부 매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실천할 수 있어야죠. 아니, 더 올라가면 어떡하겠느냐. 아니, 올라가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머지 있는 거 또 매도 찬스 봐서 한번 타임을 또 보면 또 주가 내려올 겁니다. 그냥 계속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한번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실 뭐 제가 인스코비 주주님들한테 속된 말로 하면 이제 짱웅을 하거나 뭐 선정성 있는 매매를 뭐 하도록 유도한다면 그냥 갖고 계십시오. 뭐 그냥 그렇게 그 인기성 발언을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죠. 잘못하면 주주한테 독이 되는데. 그래서 저는 좀 진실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 방향으로 매매가 지금 현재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물론 또 상황을 보면서 다른 재료나 다른 수급이 나타날 케이스도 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주식판 누가 압니까? 그죠? 그럴 경우는 제가 요 전번으로 인스코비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움을 좀 드리면 되잖아요. 변화된 정보나 판단을 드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인스코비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거기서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갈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해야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자꾸 된다 된다. 이거는 독약이에요, 독약. 그죠, 여러분? 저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문자를 주셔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대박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매매 잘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네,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